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정과장입니다. 오늘은 어, 엣지 감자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엣지 감자 만들려면 감자가 필요하죠. 사실은 엣지 감자를 먹기 위해서 감자를 산 게 아니라 감자를 소비하기 위해서 엣지 감자를 하는 거에 좀 더 가깝습니다. 음, 요즘 한창 감자철이잖아요. 감자를, 감자가 좀 저장성이 안 좋은 편이죠. 서늘하고 어, 또 햇빛이 안 들어오는 곳에 보관해야 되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감자를 한번 들이면 부지런히 좀 먹어야 되는 그런 좀 속박함? 뭐 그런 게, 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감자튀김, 감자볶음, 감, 삶은 감자, 으깬 감자, 뭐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봤는데 이제 지겹고 이제 뭐 또 다른 요리 없을까 이제 고민하다 보면 웨지 감자까지 가는 거죠. 뭐 감자 씻는 법까지 뭐 보여줘야 되나? 그냥 뭐 해보죠. 뭐 감자 씻는 거부터. 예, 이렇게 하면, 예. 어, 그냥 물로 씻으면 됩니다. 이런 일회, 저희는 이런 일회용 수세미 쓰는데 수세미가 금방 더러워지잖아요. 근데 여기 더러워지는 걸 또 빨아서 쓰기도 뭐하고, 유한 킴벌리에서 나오는 거죠. 이게 아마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종이 종류의 수세미인 것 같아요. 일회용 수세미인데 종이인데 이제 잘 안 찢어지는 그런 좀 단단한 그런 수세미, 일회용 수세미. 아, 이거 플라스틱 아닌가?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플라스틱이면 좀 죄책감 들어요, 요즘. 그래서 한번 제품 박스는 버렸지만 다음에 마트 가면 이게 혹시 안 썩는 재질은 아닌가 <laughs> 한번 봐야겠네요. 이거. 아, 요즘은 플라스틱 종류를 쓸 때마다 좀 죄책감이 들어서 좀 줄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욕심이라기보다는 아, 줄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요즘. 예전에는 플라스틱 쓰면 그렇게 막 신경 안 쓰는데 요즘은 그런 거 신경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 후손 시대가 써야 될 기구니까. 음. 이렇게 감자가 껍질이 뭐 이렇게 껍질을 깎아도 되고, 저는 뭐 그냥 이렇게 수세미로 이 정도만 하고 바닥에는 또 안 깎는 편입니다.
음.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봐요. 음. 이 사람 이거 좀 깎아도 돼요. 깎아도 되는데 저는 안 깎아요. 뭐 어렸을 때 파먹고 놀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 가지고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뭘 하냐? 아, 웨지 모양으로 잘라줘야겠죠? 칼은 여기 일본에서 주로 쓰는 식도, 이걸 왜 일본에서 주로 쓰는 식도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일본에서 주로 쓰는, 이상하다 말이 그죠? 일본 사람들이 만든 뭐 그런 아무튼 일본식, 아 일본식, 그치, 일본식 식도 뭐 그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뭐 이러저래 대용도로 쓰기 좋은 칼이죠. 주방마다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이게 그러니까 사과 깎듯이, 그러니까 감자를 여섯 토막을 내는 거죠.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감자를 보시면 모양이 동그랗지 않고 약간 럭비공 모양이잖아요. 이 넓은 면이 있고 좁은 면이 있습니다. 저는 좁은 면으로 먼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삼 등분을 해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합니다. 이제 이제 각도 조절에 실패해서 한쪽으로 두껍게 나오면 여섯 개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 매이지 않고, 어, 과감하게 한 번 더 잘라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음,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니까 이 다음 단계를 한번 또 같이 준비해보죠. 음, 다음 단계는 밥그릇에다가, 어디 보자, 밥그릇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봅시다. 밥그릇, 밥그릇, 여기 있다. 밥그릇에다가 버터를, 버터랑 다진 마늘, 네, 버터랑 다진 마늘을 준비하면 됩니다. 또 뭐 파슬리나, 어, 어, 카레? 그죠? 카레도 괜찮습니다. 버터 약간 분, 약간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됩니다. 네, 버터 좀 더 넣고 싶긴 한데, 아, 더 넣을까? 네. 지금 감자가 꽤 돼서 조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버터 들어가는 양 보면, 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은 못 먹죠. <laughs> 다진 마늘, 아이고 내 손만 보이네. 어, 다진 마늘. 이것도 피피엘 아닙니다. 저는 뭐 저기 구독자 수가 백, 백 명이 뭐야, 십 명 남짓이기 때문에 네, 그런 거 없어요. 아시잖아요? 네, 아는 사람만 보면. 아, 여기 <clears throat> 버터랑 다진 마늘. <clears throat> 일단 요것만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 <clears throat> 얼마나 돌릴까요? 아, 제 감으로는 삼십 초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돌려보고, 아니다, 삼십 초 무조하겠다. 음, 사십 초. 네, 사십 초 돌려보자. <clears throat> 돌릴 동안 <clears throat> 감자나 마저 썰까요? 어디 보자. 이거를 여기다 해놓고 또 옮기면은 <clears throat> 두 번 일하니까 아, <clears throat> 오븐에 넣을 판에다가 <clears throat> 아, 갑자기 또 갈아끼네. 오븐에 넣을 판에다가 종이 포일을 깔고 그 위에다가 가만 있어봐라. 여기에 마지막으로 올라가야 되잖아. 아, 머릿속이 참 카메라를 찍으면서 하니까 아, 다 녹았습니다. 이 정도면 다 녹은 거예요. 이제 여기 안 녹은 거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 드시죠? 네, 맞아요. 안 녹은 거 있지만 이 정도면 왜 다 녹은 거냐? 주변에 더 뜨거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걔는 좀 차갑죠? 그렇기 때문에 좀 있으면 섞어주면 금방 녹습니다. 그래서 다 녹은 거예요. <laughs> 자, 그 다음 필요한 게 뭐냐? 허브 솔트. 뭐 그냥 소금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감자가 아시다시피 되게 밋밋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라도 이게 향이나 맛이 들어가 있는 게 있으면, 네, 이렇게 허브 솔트. 음. 좀 더 낫습니다. 그래서 허브 솔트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저는 후추를 넣는 편이에요. 물론 마지막에 뿌려도 됩니다. 마지막에 뿌려도 되지만 항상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뿌립니다. 파슬리도 마지막에 뿌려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마지막이라는 게 조금 있다가 웨지에 이걸 다 바를 거거든요. 이제 바르고 나서 그 위에다 뿌려도 돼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아이고, 요거를 이제 섞어요. 음. 이런 실리콘 붓은 다이소 가시면, 예, 팔아요. 이거 지금 보시죠? 아까 얘기한 대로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았던 버터가 주변에 그 달궈진 사기 그릇과, 아, 주변 버터에 의해서, 녹은 버터에 의해서 금방 녹죠? 다 물됐어요. 이거 좀 과해요. 아까 우리가 오십 초 했죠?
한 사십 초? 아, 과하다. 이 정도 과하고 한 사십 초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아, 너무 많이 녹았어. 좀 약간 되짐 가게? 지금 이 정도면은, 아이씨, 안 보이네, 카메라에. 응. 이렇게. 이렇게. 이 참. 네, 그냥 알아서 보세요. 음, 이렇게 해서 발라줍니다. 음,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들고 바르면 돼요. 들고 따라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지금 약간 묽잖아요. 너무 뜨거워서 그래요. 요 정도보다는 살짝 되짐한 느낌? 덜 녹으면은 약간 걸쭉한 느낌의 버터를 바를 수 있어요. 그 정도 추천합니다. 이거 잠깐 끓였다가 다 바르면 또 시작할게요. 자, 다 했습니다. 제가 이걸 왜 되직한 걸 좋아하냐면, 이게 묽으면 보세요. 다진 마늘이 바닥에 다 가라앉아서 고르게 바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흐름성이 좋아버리면 버터가, 어, 감자 위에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바닥에 가라앉은 게 너무 많아져요. 그래서, 어, 중간중간 더 빨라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싫어하죠. 근데 이거, 아, 진짜, 아, 어, 제일 위에 칸에 넣어야 돼요. 네. 전기 오븐. 아, 이거 지금 건조기 돌아가고 있어서 전기 사용량이 일시에 많으면, 아, 요거는 여기 보시면 웨지 감자 코스가 있어요. 건강튀김, 스팀, 웨지 감자. 아, 물론, 잠시만요. 건강튀김, 자동, 몇, 몇 번이었지? 십, 어, 십칠 번. 십칠 번. 그 다음에 시작. 이빠이 찼으니까 사, 영 점 사, 시작. 네. 제 경험상 요거 돌려놓고 십육 분, 십칠, 십육 분이죠? 네, 십육 분 있다가 좀 더 돌려야 돼요. 한 이십 분 정도 필요합니다. 어, 이런 자동 요리 기능이 없는 분들은 그냥 그 제일 위에 칸에 뭐 구이에 놓고, 구이에 놓고 이십 분을 그냥 맞추시면 돼요. 뭐 똑같습니다. 그냥 이거는 이제 뭐가 몇 분이 좋을지에 대한 그 기억이 이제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코스인데, 어, 그냥 있으니까 쓰고 있어요. 예. 음, 건조기 들어가는 거 십삼 분 남았네요. 좀 기다렸다 할까? 괜히 저희 집은, 예, 좀 기다렸다 해야겠어요. 동시에 썼다가 괜히 전기 떨어지면 차단기, 아, 귀찮습니다. 자, 끝나면 또 이어서 할게요. 음, 가만있어 봐. 정지가 여기 있다. 그리고, 예, 여기 보시면 아까 남은 거 이 정도 이렇게 됨직하잖아요. 이 상태에서 발랐어야 더 좋아요. 그러니까 해동할 때 조금 아, 신경 써야겠죠? 봅시다. 얼마나 잘 익었나 봅시다. 네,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 정도 익으면 먹음직하게 익은 겁니다. 아, 일부 뒤쪽 요 가생이 있는 애들은 조금 더 해도 되겠네요. 이게 전체적으로 고르게 안 되는 게 여기 있는 판때기가, 예, 나름 고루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 이 가운데 부분이 잘 익고 요 가생이 부분은 잘 안 익고 그렇더라고요. 예. 평균적으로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아, 여기 손에 좀 물기가 있다고 잘 안 되네. 자, 한번 이제 옮겨볼까요? 어디 봅시다. 하하. 얘는 세워놓고, 어, 네. 자, 봅시다. 이렇게 되면 끝난 겁니다. 지금은 뜨거우니까 조금 식, 식었다 먹어보죠. 먹어볼까요? 그래도 지금? 궁금하니까. 겉바속촉. 아, 조금 더 해야 할까? 음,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역시 확실히 됨직하게 했을 때 바르는 거랑은 다르네요. 너무 이렇게 줄줄이, 아까는 줄줄이 흘렀잖아요. 이렇게 됨직할 때 발라야, 이렇게, 이렇게 발라야 좀 표면의 양념이 좀 넉넉하게 묻고, 그래서 먹었을 때 좀 풍성한 느낌? 음, 지금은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지금은 약간, 음, 인색한 느낌. 그렇죠. 약간 인색한 느낌이 듭니다. 음, 음, 음. 아, 왜 더 바르고 있냐고요? 좀 더 돌리려고요. <laughs> 저는 약간 바깥에가 바삭한 걸 좋아하거든요. 물론 완전 바삭하게는 안 됩니다. 물론 완전, 완전 바삭하게는 안 되는데, 그래도 좀 바삭한 걸 좋아해요. 딱딱한 느낌. 일반적으로 웨지 감자라고 하면 이 정도가 지금 끝난 거예요. 네, 여기서 더 하시면 이제 기호의 차이일 겁니다. 저처럼 바삭한 걸 좋아하면 하시면 되고, 그것도 너무 많이 하시면 타요. 저는 약간 타기 직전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 중에서도 제가 원하는 모양이 나온 애들도 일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요 정도, 요 정도를 좋아하고, 이 정도는 좀 약하다고 느껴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전체적으로 위치가 센 곳이 있고 약한 곳이 있잖아요. 그러면 센 거랑 약한 거랑 위치를 좀 바꿔서 한 오 분이나 더 돌려주죠. 네, 이렇게 위치를 바꿔서 오 분 정도만 더 돌려주면 대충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고루고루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다른 거 이거 하면서 카메라 찍다 보니까 의식하지 않으면 잠깐 어디 딴 데 카메라가 딴 데가 있어요. 답답하시더라도 이해하세요. 카메라 찍어주는 사람 따로 없으니까. 자, 이제 갖다 넣어볼까요? 음. 아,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또 하나 있네요. 그 뒤에 보시면 그 종이, 종이 포일이 위에 있는 그 뭐죠? 그, 그 전열선? 네, 전열선에 닿으면 안 돼요. 지금 닿은 건 아닌데 살짝 당겨서, 네. 그 닿으면, 아이씨, 자꾸 들어가. 당겨, 그렇지. 닿으면 타요. 네, 한번 태워 먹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디 봅시다. 그냥 구이로 할게요. 음, 자동 말고 수동에, 어, 어디 보자. 레인지 구이 오 분 스팀 슬로우 쿡 스팀 오 분 구이. 구이로 한 오 분 정도. 오 분이면 되겠지? 약할라나? 오 분? 오 분? 한 칠 분 할까요? 오케이, 칠 분. 음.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볼까요? 음, 보시면, 아, 일단 저희 가서 봅시다. 룰루루.
보시면은 아까 전에 추가로 덧바른 부분들이 이제 요런 데가 보이죠? 예, 덧바른 당, 마늘도 아, 살짝 덜 익은 부분도 있는데 뭐 마늘 조금 덜 익었다고 뭐. 마늘은 한 십 분은 있어야지 충분히 익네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덧바르고 싶으면은 십 분 이상 남아있을 때 덧발라야 된다. 어, 이런 거를 오늘 또 새로 <laughs> 알, 알게 되었지만 아마, 아, 까먹을 겁니다. 예, 늘 그래왔기 때문에 이제 그릇에 옮기면 되죠. 그릇은, 웨지 감자 그릇은 음, 네모난 게 좋아요. 웨지 감자는 동그란데 이상하게 감자를 놓는 거는 네모난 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뭔가 좀 크기가, 예, 크기가 비슷한 것끼리 나란하게 놔야 이뻐요. <laughs> 약간 신발장에 신발을 놓듯. 예. 요거는 약간 이렇게, 예. 이렇게. 어떤가요? 예쁘죠? 예. 뭐 여기까지만 할까요? 뭐 더 추가할 거 있나? 음, 예, 여기까지 하자. 웨지 감자였습니다. 안녕.